뭐 써보시다가 아니면 뭐 안 써도 되고 <laughs> 막 이런. 저도 되게 많이 사용, 되게 되게 이것 이렇게 해야 돼요? 이거? 이거? 촉촉여우 대신. 노블레스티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패션 뷰티 인플루언서 주하은입니다. 한 가지 뷰티 고민에 뾰족한 솔루션을 알려드리는 퍼스널뷰티 시작할게요. 지난번 제 인스타그램 스토리로 미리 팔로워분들에게 뷰티 고민을 받아봤는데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물어봐 주셨던 이것! 피부 안색이 돋보이고 광채 피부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 말해드릴게요. 제가 피부가 엄청 좋다고 생각은 하지 않는데 그래도 관리는 좀 하긴 해요. 그래서 실제로 쓰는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 제품들은 제가 아침에 사용하는 제품들인데요. 음, 제가 아무래도 속건조가 심하다 보니까 속건조를 잡아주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바로 화장을 해야 되니까 속건조를 잡아주되 밀리지 않는 제품을 써요. 세안 후엔 라메르 트리트먼트 로션을 발라요. 이게 토너보다는 좀 더 농축된 제형이어서 뭔가 건조함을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일단 저의 팁이자면 저는 이 화장솜에 남은 그 제형이 아까워서 얼굴에 직접 이렇게 떨어뜨려서 사용하고 있어요. 그럼 뭔가 속건조를 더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고 아끼는 느낌? 제가 토너 다음으로 쓰는 거는 클라랑스 더블 세럼. 이거 사용하고 있는데 여기서 오일이랑 세럼이 같이 나와요. 근데 이게 오일이다 싶어서 유분기가 많다고 생각하지만 양 조절이 가능해서 속건조를 잡는데 정말 딱이에요. 그리고 저의 그 팁이자면 일단 손으로 더는 제품들이 뭔가 아까운 그런 느낌이 들어서 이것도 얼굴로 이렇게 사용하고 있어요.
와우.
근데 펌핑하다가 잘못 쓰면 이게 이렇게 잘못해서 <gasps> 옷에 떨어지는 경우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잠옷 입을 때 추천. 크림으로는 아이오페 슈퍼 바이탈 쓰고 있는데 제형이 되게 쫀쫀하고 밀착력이 높아서 화장이 안 밀려요. 전 두껍게 바르는 걸 좋아해서 금방 써요. 그리고 지금 한 세네 병째 쓰고 있는데 진짜 추천해드려요. 저의 메이크업 베이스는 비디비치의 스킨 일루미네이션인데요. 뭐 메이크업 베이스라고 딱 하기보다는 선크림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근데 이것만 딱 바르면 피부가 좀 밝아지는 느낌이어서 아이들 등하원 할 때 급하게 발라야 될 때 이것만 바르고 나가면 다들 피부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제가 쓰는 파운데이션은 뽀아레 제품을 쓰고 있는데 이게 되게 엄청 묽어서 처음에 쓰시는 분들 깜짝 놀랄 수도 있어요. 에센스처럼 묽은 제형이에요. 근데 이게 되게 고급진 피부 표현과 칙칙한 피부톤을 더 밝아지고 촉촉해 보이는 느낌이 들어서 되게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향도 좋아요. 다만 아쉬운 점이 있다면 촉촉하지만 지속력이 좀 짧다. 여기까지가 저의 찐 모닝 루틴이었습니다. 오늘은 피부 안색과 광채에 대해 이야기해봤는데요. 일단 제 모닝 루틴을 가지고 왔지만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노블레스티비의 퍼스널뷰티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안녕.